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대시입니다. 이번 영상 레고 마블 슈퍼 히어로즈 투 레드헐크 Unlock 그리고 캐릭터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은 레드헐크 Unlock 바로 가보실까요? 자, 사카르의 퍼즐들을 다 clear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가운데에 보스라고 나오는데, 이렇게 가 목적지 설정을 해놓고 가보도록 해봅시다. 요거는 헐크로 해놓고 가볼까요? 헐크. 짠.
Hulk ready to smash.
아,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말 거는 거는, 말 거는 거는 일반 캐릭터. 일반 캐릭터로.
Where is he? I'm gonna end the Hulk menace once and for all!
자, 레드헐크.
Hulk smash bad guys!
아!
You're feeble and let's see how you handle this!
황! 피가 확실히 헐크라서 많구만. 어, 쉣.
Not bad.
꽤 하는데? 아, 씨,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Hopefully I won't run into anything.
아!
Uh, get a load of this! Stand with me, Imperials!
변신! 아, 진짜.
Forget your Red King! I am the... Your feeble attempt at an offense is laughable!
아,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라그나로크 헐크.
Hulk is the strongest one there is!
오케이, 일로 와.
Get a load of this!
뭔가 라그나로크 헐크가 더 강력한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 비켜, 비켜, 비켜. 아!
Hmm, not bad.
어.
Curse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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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근데 에너지 엄청 안 난다. 지금 달고 있긴 하는 거야? 헐크보다 미즈마블 <laughs> 얘가, 얘가 더 잘 패는 것 같은데? 같은 헐크로 하니까 피가 잘 안 달았던 건가? 아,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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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There's a crime happening near you. Can you see it?
아, 이게 안 다나봐.
Go teach those guys a lesson.
위즈마블로 하니까. 어? 그렇지, 그렇지.
Rational thinking to the rescue.
This is the Thunderbolt.
오케이! 오케이, 됐다.
Dishonorably discharged.
오케이, 오케이.
Quite a collection I've got going.
후! 자, 이렇게 레드헐크를, 어, 얻었죠? 됐어, 됐어. 자, 얻었으니까 짠 해주면은 요렇게 레드헐크가 나오네요. 자, 룩은 요런 느낌이고요. 요런 느낌. 음, 요런 느낌이고, 어, 기존 헐크, 아, 얘는 라그나로크지. 어, 라그나로크 헐크랑 비교하면은 요런 느낌이고, 그냥 헐크랑 비교하면은 어, 요런 느낌. 어, 야, 그냥 헐크가 더 화가 났네, 레드 헐크보다. 음. 뭔가 이름, 이름만 보면 레드 헐크가 더 화가 나 있을 것 같은데, 그, 역시나 원조, 원조가 더 화가 나 있구만. 어, 원조가 더 화가 나 있네요. 음. 근데 레드 헐크도 되게 귀엽다. 어, 좋은데? 레드 헐크? 광. 광. 아, 맞다. 프로필, 프로필 먼저 봅시다. 자, 프로필. 다, 타데우스 썬더볼트 로스는 미공군 장군입니다. 숙적인 헐크에 대한 복수를 추구하는 슈퍼빌런 에이아이엠 및, 어, 인텔리겐차와 거래를 했습니다. 그들의 도움으로 그는 헐크와 대등하게 싸울 수 있는 레드 헐크로 변신했지만 그 때문에 자신이 가장 싫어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 음, 어, 인크레더블 헐크 육십이 년 로스 장군. 어, 얘도 되게 오래된 캐릭터죠. 음, 불보호, 어, 독성 보호, 독가스 보호, 벽파괴, 하이퍼점프, 힘, 벽등반. 그 뭐 그냥 헐크 캐릭터인데 그냥 스킨이 빨간색으로 됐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인 또 능력은 동일하죠. 음. 자, 여기서 어, 아, 여기서 여기 레드 헐크라는 또 그답게, 아, 불이 추가, 헐크에다가 불이 추가가 됐네. 오. 자, 이렇게 하이퍼 점프를 할 때, 오, 헐크는 그냥 그런 거 없이 그냥 하이퍼 점프 이렇게 되고, 하지만 레드 헐크는 아니다. 자, 특수 능력은 요렇게 Thunderclap을 쓰는데 기 모을 때 이렇게 불이, 불이 나와서, 음, 헐크랑은 확실히 조금 다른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잠깐만, 뭔가 있었는데? 어, 잠깐만, 여기 뭔가 있어. 일로와. 뒤졌다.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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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Thank you.
그렇지.
Good work. We can't let those guys just do as they please.
Good work. 후! 광. 좋았어.
Hiveling's so quick to jump into danger.
Thunderclap. 오, 다시 한번 Thunderclap. 자, 아무튼 뭐 여러한 느낌의 캐릭터라는 거. 어, 자, 그리고 변신을 할 수 있죠. 역시나 헐크와 마찬가지로 헐크는 브루스 배너에서 헐크가 되는 거고, 얘는 로스 장군에서 헐크가 되는 거라서 레드 헐크에서 로스 장군으로 이렇게 변신이 된다라는 거.
Grow to become strong native king.
그래서 광, 음, 요렇게
Strange floating spies. Kang keeps a close eye over all.
짠. 자, 레드 헐크가 아니라 로스 장군. 로스 장군 프로필을 한번 볼까요? 로스 장군은 아, 똑같나? 어, 많은 무운을 세운 로스는 헐크를 만든 감마 폭탄 시험에 참석했습니다.
First, pickaxe.
로스는 헐크의 위험성을 알아차리고 오랫동안 그를 사냥했습니다. 강박관념에 가까운 이 사냥은 그를 헐크의 가장 끈질긴 적으로 만들, 만들었고 로스 자신도 레드 헐크가 되었습니다. 헐크를 물리치기 위한 욕망, 욕망 때문에 그는 자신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뭐 똑같나? 아무튼 음, 이렇게 됐고, 뭐 그냥 로스 장군 자체는 일반인이라서 속성이 없죠. 은색 레고 파괴 요게 하나 있네요. 음, 총을 쏘는 거랑 은색 레고 파괴, 이렇게 폭탄을 던져서 은색 레고 파괴를 할 수가 있다. 음, 이렇게 짠. 브루스 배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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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튼 뭐 일반인 캐릭터라서 음, 이러한 느낌의 캐릭터네요. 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레드헐크의 unlock 그리고 캐릭터 소개를 해봤고요. 지금까지 케이대시였습니다.